십이월 십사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국내 신규 확진자가 어제 영 시 기준으로 천삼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천 명 이상 나온 건 국내 첫 환자가 발생한 일월 이십일 이후 처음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높여야 한다는 여론이 높은데요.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확산세를 꺾지 못하면 삼 단계 격상을 검토해야 하는 중대 국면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 정세균 국무총리는 삼 단계 격상은 그 효과에 대한 확신과 사회적 공감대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방역당국은 거리두기 동참을 국민에 읍소하고 있습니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일선 의료진과 방역 인력의 소진이 심각한 상황이라며 국민과 정부가 합심해서 시간과 여력을 벌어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의료계는 코로나 전용 병원 확충을 비롯한 정부의 신속한 대응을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최대집 대한의사협회장은 십일일 온라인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십구 중환자 진료체계가 붕괴 직전에 와 있다며 즉시 전용 병원을 지정하고 음압격리실도 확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적극적인 검사로 무증상 감염자를 신속하게 찾아내고 회복기에 있는 보균자에 대한 관리도 철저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백신 관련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 불안과 의료진의 혼란을 없애기 위해서 제약사와 계약 여부, 계약의 종류, 확보한 물량, 도입 시기 등을 상세히 공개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와 함께 정부 스스로 K방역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말고 방역에 대한 모든 결정권을 질병관리청에 위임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지자 정부는 코로나십구 현장에 의료진을 긴급 투입할 방침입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현재 공중보건의 이백삼 명과 군의관 칠십칠 명, 개원의 오백오십여 명이 확보됐고 의대생 삼백여 명도 현장 투입을 대기 중입니다. 이 중에 개원의들이 눈에 띄는데요. 바로 대한의사협회 공중보건의료지원단에 자원한 의사들입니다. 의협은 이미 지난 칠월 올겨울 대유행을 예견하고 열여섯 개 시도의사회를 중심으로 의료지원단을 모집했는데요. 이렇게 결정적인 순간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박홍준 공중보건의료지원단장은 국민 건강보호의 최일선에서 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금 전 의대생 삼백여 명도 코로나 현장에 투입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의대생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봉사단입니다. 최근 의사국시 문제로 정부와 큰 갈등을 빚었지만 의료 인력 공백이 우려되자 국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나선 겁니다.
정치권에선 의사국시를 재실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유승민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명의 의사가 절박한 상황에서 의대생과 자존심 싸움할 여유가 없다며 시험을 보지 못한 본과 사 학년 이천칠백여 명을 시험 보게 하고 이들을 치료 현장에 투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도 의사국시 미실시로 의료진 이백, 이천칠백 명이 현장에 투입되지 못하고 있다며 재실시를 검토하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범의료계 투쟁특별위원회가 앞으로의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강석태 범투위 상임위원장은 기자들과 만나 범투위가 구사 의정합의 이행을 주도하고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경우 투쟁체의 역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젊은 의사들의 비중이 크다고 강조했는데요. 전공의 대표와 의대생 대표를 공동위원장 육 인에 포함시키고 전체 위원 중에서 젊은 의사가 사십 퍼센트나 차지한다는 설명입니다. 또 젊은 의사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공동위원장이 모두 동의해야만 의정 협의 결과를 집행할 수 있도록 규정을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의료계 내부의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시도회장단과 대의원회와 끊임없이 소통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투쟁에 대한 각오도 보였는데요. 강 위원장은 아직 투쟁 로드맵은 결정되지 않았지만 의정협의가 결렬되면 파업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